여러분 반갑습니다. 해수토리 영어의 해수쌤입니다. 오늘은 비슷한 듯 하지만 굉장히 다른 품사인 형용사와 부사 이 둘의 차이점에 대해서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96쪽 내용입니다. 우리 팔품사 중에서 형용사와 부사는 모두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문장에서 다른 말을 꾸미거나 설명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즉, 다른 말을 수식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수식하는 단어의 종류도 다르고 문장에서의 쓰임도 다릅니다. 그 차이점을 오늘 표를 통해 한눈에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형용사는 영어로 adjective라고 해서 줄여서 쓸 때 adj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반면에 부사는 adverb라고 해서 줄여서 썼을 때 adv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역할은 둘 다 꾸미는 역할, 그런 수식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형용사는 무엇을 꾸미냐면요. 바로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합니다. 어떠어떠한 무엇 이런 식으로 주로 해석할 때 뭐뭐한, 무엇인 이런 식으로 번역이 돼요. 그럼 뒤에 명사가 왔을 때 맛있는 음식, 파란색인 옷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되는 거죠. 명사를 보충 설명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충 설명한다는 말을 또 달리 표현하면 보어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보어 자리에 형용사는 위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표 아래쪽 보시면 보어 가능 여부가 표시되어 있죠. 따라서 형용사는 보어로 쓸 수가 있는 그런 품사가 되겠습니다. 자, 반면에 부사는요. 부사 역시도 꾸미는 역할을 하긴 하는데 부사는 명사가 아니라 명사 외의 많은 것들을 꾸밉니다. 형용사, 동사, 부사, 그리고 다양한 구, 절, 문장 등을 꾸며요. 그런데 뭐는 제외하고요. 네, 형용사가 꾸밀 수 있는 명사는 제외하고요. 부사는 명사를 꾸밀 수는 없습니다. 특징이 벌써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부사는 단독으로 해석했을 때 이 부사라는 단어를 봤을 때는 어떠어떠하게 이렇게 번역이 될 때가 많고요. 이거 말고도 매우, so, very 이런 것들 혹은 자주, often 이런 단어들이 부사에 속합니다. 어떠어떠하게 라고 했으니까 열심히 공부했다, 빠르게 달렸다 이러한 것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어로 이 부사는 쓸 수가 없습니다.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한 점이에요. 형용사는 보어로 쓸 수가 있지만 이 부사는 보어로는 활용이 되지 않는다는 점, 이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이따 문장 예시를 통해서 한번 더 확인을 해 볼게요. 자, 그리고 문장 속에서의 해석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위에서 기본 의미라고 말씀드렸던 건 이 형용사 혹은 부사, 이 단어 하나하나의 의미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 단어 하나가 아니라 이 단어가 문장 속에서는 또 다르게 해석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할 수가 있댔죠. 그럴 때는 어떠한, 무엇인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길이가 긴, 맛이 있는, 귀여운, 재미있는 이런 식으로 니은 받침으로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야 뒤에 나오는 명사를 수식하기가 적절하거든요. 자, 반면에 보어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어는 두 가지 종류가 있었죠. 주격 보어도 있고요. 그리고 목적격 보어도 있습니다. 자, 주격 보어로 쓰일 때, 즉 이형식 문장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주격 보어가 있는 문장에서는요, 이 형용사가 어떠어떠하게 또는 어떠어떠한 상태로 이런 식으로 번역이 됩니다. 반면에 목적격 보어일 때는 어떠어떠하게 이렇게 번역이 되거든요. 이건 우리 문장으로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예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She will buy three shirts 라는 문장이에요. 그녀가 살 건데요. 세 장의 셔츠를 살 거라고 합니다. 우리 셔츠는 명사에 해당하죠. 그런데 어떤 셔츠인지를 이 three라는 형용사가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명사를 수식할 수가 있고요. 이때 이 형용사의 해석은 세 장인, 그래서 세 장을 살 거다 이렇게 번역이 됐죠. 세 장인 셔츠를 살 거다, 세 장의 셔츠를 살 거다 이렇게 번역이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예문, He has a blue bag. 자, 이렇게 말하면요, 이번에도 역시 bag이라는 명사를 이 형용사가 수식하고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때 blue는 파란색인 이렇게 번역하시면 되죠. 따라서 그는 파란색 가방을 가지고 있다라며 이 형용사 blue가 명사 bag을 수식하는 꼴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네, 그러면 1번, 2번은 이렇게 명사를 수식하는 경우를 봤고요. 3번은 좀 다릅니다. He is very kind.
그는 매우 친절하다. 자, 이 문장은요, 비동사 is가 있고 보어가 반드시 있어야 하는 이 형식 문장입니다. 자, 이 형식 문장에서 보어 자리에 지금 kind라는 형용사가 쓰였어요. 자, 그럼 해석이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그는 매우 친절하다. 우리 kind를 지금 이렇게 번역을 했네요. 자, 이 kind라는 단어 단독으로는요, 뜻이 무엇이죠? kind. 네, 친절한입니다. 그런데 문장 속에서는 어떻게 해석이 되고 있죠? 친절하다. 이렇게 한국어에서 우리가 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형용사일지라도 해석했을 때는 어떠어떠하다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 자체의 의미만으로는 문장에 적용이 어려울 수 있다. 이 단어를 형태를 좀 바꿔서 이렇게 형용사를 서술어처럼 해석하기도 한다. 이 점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위에서 이야기할 때 이 형용사가 주격 보어일 때 해석이 어떠어떠하게 되었다, 어떠어떠한 상태로 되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했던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네, 그 다음 예문도 보겠습니다. He looks sad. 자, 그가 어떠어떠하게 보인대요. 자, 어때 보이냐면요. sad, 슬프게 보인다고 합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look 뒤에 반드시 보어가 필요한 이 형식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보어 자리에는요, sad라는 형용사가 쓰였어요. 자, 해석은 어떻게 되죠? 그는 슬퍼 보인다. 뭐 다르게 좀 말투를 바꿔보면 슬프게 보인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sad라는 단어의 단독 의미는 무엇이죠? 슬픈. 그쵸? 그런데 문장에서는 우리가 슬픈 보인다 이러면 한국어에서 좀 어색하게 들립니다. 따라서 슬프게 보인다 또는 슬퍼 보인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네, 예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우리 형용사 예시죠. He stayed calm. 그가 어떠한 상태로 있었대요. 유지했다고 합니다. 어떤 상태죠? calm이니까 침착한 상태로 있었다고 해요. 자, 이 문장 역시도 이 형식이에요. 그렇다면 이 calm이라는 단어는 단독으로는 침착한, 고요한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런데 문장에서는 그는 침착하게 있었다. 이렇게 번역을 해야겠죠. 그는 침착한 있었다. 이렇게 하면 한국어로서 적절하지 않은 문장이므로 이렇게 뭐뭐하게 라고 번역을 할 수가 있었어요.
다시 한번 표 위로 올라가 볼게요. 자, 이 형용사라는 건 단독의 의미, 이 단어를 단독으로 딱 가져다 놓고 봤을 때는 의미가 어떠어떠한, 인 이렇게 번역이 많이 되었지만 문장에서 갔을 때 지금 방금 봤던 이런 주격 보어일 때는 어떠어떠하게 무엇했다, 어떠한 상태로 어떠어떠했다 이렇게 번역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마지막 예문도 형용사에서 한번 보고 올게요. You make me happy. 너는 나를 만든다고 해요. 근데 나를 어떻게 만드냐면요, 행복하게 만든다 라고 합니다. 이 문장은 목적어인 me와 목적격 보어인 happy가 필요한 오형식 문장이에요. 자, 이번에도 역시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쓰인 겁니다. 그런데 해석은 어떻게 됐죠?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자, happy라는 단어는 행복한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죠. 그런데 한국어로 서술했을 때는 행복한 만든다. 말이 안 되잖아요. 행복하게 만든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 형용사인 보어가 한국어 문장 속에서는 어떠어떠하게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는 거 이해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이제 부사에 관련한 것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헷갈릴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이 부사는 단독의 의미가 어떠어떠하게 라는 뜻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어떠어떠하게 라는 해석이 지금 방금 보셨던 문장들에서처럼 형용사도 문장 속에서 한국어로 바꾸었을 때 어떠어떠하게 라고 번역이 되기도 했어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한국어로 바꾸었을 때의 그러한 표현인 것 뿐이지 이렇게 하게라는 해석이 된다고 해서 형용사와 부사가 같은 개념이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예요. 해석은 동일하게 보이지만 같은 개념은 아닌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한번 문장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사 같은 경우는 문장 속의 해석도 이 단어가 가진 자체적인 의미와 거의 동일하게 되고 있어요. 형용사는 문장 속에서 좀 자연스럽게 다소 자율성을 갖고 목적격 보어일 때도 어떠어떠하게 이렇게 번역이 가능했죠. 마치 부사처럼 해석이 가능했습니다. 반면에 부사는 원래 가진 뜻 그대로 해석이 될 때가 많네요. 자, 그러면 예문 보겠습니다. She studied hard. 자, 그녀는 공부했대요. 근데 어떻게 공부했냐면 열심히 공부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는 이 열심히 했다는 게 이 공부했다는 걸 꾸며주는 거예요. 공부를 한 방식을 이야기해 주는 거죠.
2번 She smiled happily. 그녀가 웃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웃었죠? 행복하게 웃었대요. 이 hard, 열심히, happily, 행복하게. 이 부사, 단어가 가진 뜻 그대로 문장 속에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3번 I'm so tired. 저는 피곤해요. 근데 어떻게 피곤하냐면요. 매우 피곤해요. 역시 so, 부사가 매우라는 뜻으로 원래 뜻 그대로 해석이 되고 있어요. Luckily, he passed the exam. 운이 좋게도 그는 시험에 통과했어요. 자, 이번에는 이 운이 좋게도 라는 단어가, 이 부사가 이 문장 내용 전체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가 시험에 합격을 했다. 이 전체가 다 운이 좋다라는 말에 꾸밈을 받는 거예요. 괜찮으신가요? 따라서 지금 형용사는 문장 속에서 어떠어떠하게, 어떠어떠하다 이런 식으로 번역이 기존의 단어가 가졌던 뜻보다 조금 더 확장되고 유연하게 적용되는 반면에 이 부사 같은 경우는 이 단어가 원래 가진 의미 그대로 해석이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예문 조금 더 살펴볼게요. He is still sleepy. 그는요, 졸리대요. 그런데 어떻게 졸리냐면 still, 여전히 졸리다고 합니다. 우리 sleepy라는 단어를 still, 이 여전히라는 부사가 꾸며주고 있어요. I'm pretty excited. 저는요, 꽤 신이 나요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pretty라고 하면 예쁜이라는 형용사 뜻도 있지만 꽤라는 부사 뜻도 가진 단어예요. 따라서 이때는 이 excited를 꾸며주는 부사가 된 겁니다. 방금 예문에서 살펴봤다시피 이 부사는요, 형용사를 꾸미기도 하고요. sleepy 역시 형용사죠. 그리고 문장 전체를 꾸미기도 하고요. 그리고 형용사 혹은 smile과 같은 동사 혹은 study와 같은 동사, 이렇게 다양한 것들을 꾸몄습니다. 무엇만 빼고요. 네, 명사만 빼고요. 명사를 꾸밀 수 있는 건 형용사의 역할이었죠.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아셔야 하는 건 이 형용사가 어떠어떠하게 마치 부사처럼 해석이 될 때가 있는데 그것은 문장 속에서 이 한국어의 특성에 맞게 해석을 하기 위해 자연스럽게 표현한 것이지 이 부사랑 같은 단어다, 성질이 똑같다라는 뜻은 아니라는 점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왜냐면요, 이 형용사와 부사는 어디서 가장 큰 차이점이 있었냐면 형용사는 보어 자리에 쓸 수 있지만 부사는 보어 자리에 쓸 수가 없었거든요. 둘이 명백히 다른 특성이 있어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형용사 중에서 4번 볼게요. He looks sad. 만일에 이 표현을 그는 슬프게 보인다 라고 번역을 한다면 이것을 착각하시면 슬프게? 내가 아는 슬프게라는 단어는 부사인데 그러면 슬프게니까 나는 sadly를 갖다가 써야지. 왜냐면 이 sadly 자체의 뜻은 슬프게가 맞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쓰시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안 되죠? 네, 한국어 해석만으로는 맞아요. 그렇지만 이 문장 구조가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와야 하는 이 형식이잖아요. 이 형식 보어 자리에는 부사가 올 수 없어요. 아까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형용사와 부사 중에 무엇이라고 했죠? 네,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보어가 되는 건 형용사였어요. 부사는 보어 자리에 올 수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이렇게 한국어 해석만으로 보려고 하면 문제가 풀리지 않아요. 영어라는 이 언어가 가진 특성, 영어에서는 보어 자리에 부사가 오지 않는다. 이 특성 자체를 봐주셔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우리 6번 문장 있죠? 너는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이걸 보시고 나 행복하게라는 단어 아는데? 행복하게는 부사였어. You make me happily. 행복하게가 happily 니까 내가 단어 외운 대로 이렇게 써야지. 이렇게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happily 자체는 행복하게 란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보어가 온 이 구조에서 우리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와 부사 중에서 뭐만 쓸 수 있었죠? 네, 보어 자리에는 형용사가 가능하지 부사는 안 돼요. 따라서 이렇게 한국어로 직역했을 때 이 단어가 맞아 이러시면 안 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그러면 이제는 우리 유의해야 할 형용사와 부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 중에서는요, ly로 끝나는 단어가 굉장히 많아요. Happily, luckily 이런 단어 ly로 끝나는 경우죠. 그런데 ly로 끝났는데도 형용사인 단어들이 몇 개 있습니다. 예를 들어 lovely, 사랑스러운 이라는 형용사, friendly, 친절한 이라는 형용사, costly, 값비싼 이라는 형용사, lonely, 외로운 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래서 언제나 ly가 붙으면 무조건 부사다 이렇게 고정관념을 가지고 계시면 안 돼요.
ly로 끝나는 경우가 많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 겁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두 번째. 자, 이번에는요. 부사인데 ly를 붙이면 또 다른 뜻이 다른 또 다른 부사가 되는 단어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hard, 열심히 란 뜻의 부사로 쓰일 수 있는데요. Ly를 붙이면 열심히가 아니에요. 거의 무엇 무엇 하지 않는다라는 부정어로 변신을 합니다. Late, 늦게 라는 부사로 쓰일 수 있거든요. 그런데 lately라고 하면 최근에 라는 의미의 부사로 변신을 해요. 뜻이 많이 다르죠? 그리고 near은 가까이 란 뜻인데 여기에 ly를 붙이면 거의 라는 뜻으로 변신하고요. Most, 가장 이란 뜻이지만 ly 붙이면 주로, 대개 이런 뜻으로 변신합니다. 따라서 아, 진짜 ly가 붙었다고 무조건 부사다 이렇게 생각해서도 안 되고, 왜냐면 ly 붙었지만 형용사인 단어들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ly가 붙은 것도 부사고 ly가 붙지 않은 것도 부사인데 의미만 달라지는 그러한 부사들도 있더라. 이것도 알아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같은 단어인데 스펠링도 똑같은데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 그러한 다재다능한 단어들도 있어요. 그럼 문장 구조나 문맥에 따라서 형용사로 쓰였나 부사로 쓰였나 여러분이 체크해 주셔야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hard, 위에서 열심히 라는 뜻으로 쓰였던 그 부사입니다. 그런데 열심히란 뜻 외에도 이 형용사로는 딱딱한, 단단한 이런 뜻이 있어요. Late, 네, 늦은, 늦게 둘 다 가능합니다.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고요. Early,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는 단어요. 이른 혹은 이르게. Pretty, 예쁜이란 형용사 뜻도 있지만 꽤 라는 부사 뜻도 있고요. Fast, 빠른이란 형용사도 되지만 빠르게 라는 부사도 됩니다. High 역시도 높은, 높이 둘 다 가능하고 right도 옳은 혹은 바로 정확히라는 부사 뜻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언제나 형용사는 이런 모양이고 부사는 언제나 이런 모양이야 라고 고정관념을 가지면 안 되겠죠. 이 다양한 단어들이 다양한 문장 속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문장들을 자주 접하시면서 다양한 쓰임을 체득하시기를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